아파고. 아, 아, 왜 아프지? 아, 두두야, 왜 아프지? 꾸두두 꾸두두 두두 가다? 아니, 왜? 괜찮아. 구사 선생님이 집와 집에 와셨어요. 음, 뭐그 두두 배가 그래서 빵빵해지? 음. 아유, 목이 안 되고 했네. 아프도 아파? 여기 배. 어? 나는 아픈, 아, 아픈데. 왜 아프도 안 아프지? 꾸두두 꾸두두 꾸두가다. 응, 꾸두가다. 주사 좀 내주세요. 오? 아유, 안 돼. 아, 주사 좀. 아, 안 되지. 주사는 너무 아픈데. 이가 아빠 아파하지. 응, 아파, 아파. 응?